안녕하세요. 어쩌다 성배우의 성배우입니다. <laughs> 네, 이천이십 년도 이제 첫날이 지났는데요. 다들, 어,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흔히 일월 일일 하면 작심삼일 얘기하는데 이제 어제 세우신 계획을 <laughs> 어제와 오늘 내일까지, 음, 잘 이어가시고 그 이후까지도 잘 그 계획대로 잘 이어가셔서 꼭 목표하시는 바를 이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좀 약간 옷이 좀 평소랑은 다른데요. 음, 네, 맞습니다. 어, 제목 보면 아시겠지만 오늘, 어, 취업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laughs> 네, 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어떤 회사나 그런 뭐 기업에, 음, 지원하기 위해서 취업용 사진을 찍는 건 아니고요. 음, 제가 지금 올해부터, 어, 기존에도 뭐 물론 경험은 있긴 하지만 강사 쪽도, 음, 일을 하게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강사용 프로필인데, 음, 그때 쓸만한 취업 사진을, 어, 찍기 위해서, 음, 오늘 스튜디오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음, 잘 찍고 지금 집에 도착했는데, 음, 저처럼 이제 올해 이제 초반에, 음, 취업 사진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취업 사진 찍을 때 요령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괜찮으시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성배우가 아닌 성모델로서 네, 음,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취업 사진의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laughs> 네, 비현실성인가요? <laughs> 네. 어, 찍을 때 사실 대단한 건 없어요. 사실 헤어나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요새는 스튜디오에서 해주시는 경우가 많고, 오늘도 저 같은 경우에도, 음, 제가 이제 방문한 스튜디오에서 헤어랑 메이크업까지 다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헤어랑 메이크업까지는 잘 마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바꿀 수는 없죠. 네, 그런데, 음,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촬영할 때 간단한 팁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음, 흔히 이제 작가님, 포토그래퍼님께서, 어, 자세, 허리 피라고 얘기하거나 이제 좌우로 이제 이런 것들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때 우선 허리를 펴는 것은 중요해요. 근데 허리를 폈을 때 이 어깨라든가 그리고 얼굴 전체적으로 경직되는 느낌이 들면 그게 사진에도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있다가, 음, 허리 펴세요 했을 때 딱 폈어요. 그 다음에 갑자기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니라 허리만, 이 허리뼈만 이제 곧게 하고 좌우는 이제 편하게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약간 몸에 릴렉스가 된 상태여야 이제 실제 촬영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이런 부분은 실제로 모델 촬영할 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 같아요. 어, 보통은 취업용 사진 혹은 뭐 여권 사진, 증명사진 찍을 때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찍으시잖아요. 그때 약간 몸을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될 때 아무런 거부감이 없이 자연스럽게 좌우로 움직이셔야 좀 더 릴렉스된 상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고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항상 이제 촬영하시기 전에 몸을 많이 푸시는 게 중요해요. 어, 스트레칭도 하고 저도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몸도 왔다 갔다 하시고 뭐 목도 풀어보시고 그리고 이런 표정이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먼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 릴렉스된 자세가 필요하고요. 어, 두 번째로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보통은 취업사진 하면 반명함 사이즈니까 요만큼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가 중요해요. 근데 이만큼 나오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얼굴 표정이겠죠. 근데 이제 제가 어떤 쪽을 이제 지원하기 위한 취업 사진이냐에 따라서 뭐 약간 무표정일 수도 있고 또 약간 웃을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 웃, 보통은 웃는 사진이 많더라고요. 남자분들도 그렇고 약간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웃는 것보다는 환하게 웃는 게 좋은데, 보통은 이제 작가님께서 웃으라고 할 때 이렇게 했다가 웃으세요 하면 이렇게 하면 사진에도 여기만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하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크게 <laughs> 웃어보세요. 이렇게 웃다가 같이 이 정도. 음. 이게 지금 약간 눈이 움직이셔야 되는 건데 보통은 눈은 가만히 있고 입만, 입꼬리만 이런 것보다는 보통은 웃는 모습이 취업 사진, 어, 찍으시는 분들이 더 지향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전체적으로 웃기, 눈이랑 뭐 얼굴 이 안면 근육을 최대한 이용해서 같이 웃기. 음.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음, 입만 웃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로 웃기. 그래서 크게 웃어보세요. <laughs> 크게 웃어보시다가 같이 이런 느낌이랑 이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평소에 연습해 두시면, 아니면 딱 촬영하시기 전에 이때만 거울 보면서 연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눈인 것 같아요. 어, 증명사진 찍어보신 분들은 또 취업사진용 그런 사진 촬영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눈을 감았을 때가 많죠. 그래서 나중에 결과 보면 전체적으로는 다 마음에 드는데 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그래서 되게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프로모델들도 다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뭐 이런 얘기를 특별히 하진 않지만, 어, 어떻게 하냐면 셔터를 누르잖아요. 누르는 소리가 보통 디에스엘알, 디에스엘알을 이제 작가분들께서 쓰시니까 이 셔터를 누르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찰칵 하는 소리. 그러니까 찰칵 하기 전까지만 딱 고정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찰칵 하고 바꿔서, 찰칵 하고 바꿔서. 그래서 이 연습을, 왜냐면 요새는 스마트폰용으로, 스마트폰으로 사진 많이 찍으시는데 그때도 되게 무음 카메라가 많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에 익숙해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셔터 찍기 전에 이 소리가 나기 전까지만 고정 하고 셔터 소리가 찰컥 소리 나면 바꾸기, 그리고 찰컥 바꾸기, 찰컥 바꾸기. 예, 이건 실제적으로 스튜디오나 뭐 촬영 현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대부분의 경우에, 어, 눈이 감겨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뭐 저도 뭐 물론 사람이니까 몇 번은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세 가지 팁을 말씀드렸는데, 어, 첫 번째로는, 어, 자세, 릴렉스된 자세. 허리 피라고 해서 허리는 피고 나머지는 경직돼 이게 움직이지도 않고 이게 아니라 좀 자연스러운 자세, 좌우가 전체적으로 움직이고 몸이, 그리고 얼굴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자연스러운 릴렉스된 자세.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웃을 때도 항상 입만 웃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웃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 눈을 사진 찍을 때 셔터 소리에 맞춰서, 어, 셔터 소리가 나고 나서 깜빡이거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셔터 소리에 맞춰서 찰칵, 다시 또 준비하고 있다가 찰칵 또 감아보고 또 다시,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뭐 물론 굉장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고도의 테크닉은 아니지만, 음, 취업사진 찍으러 가면 오늘 저 같은 경우도 그랬는데 실제적으로 찍는 시간은 굉장히 짧아요. 음, 그래서 그 짧은 순간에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어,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미리 좀 연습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팁을 말씀드렸습니다. 어, 오늘 제가 촬영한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뭐 취업사진 패키지라고 해서 <laughs> 헤어랑 메이크업이랑 의상까지 이렇게 다 빌려줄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어쨌든 제 개인 블로그에도 오늘 촬영했던 부분들, 또 사진이나 정보들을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음, 모쪼록 취업사진 찍으시는 분들 올해 본인들이 원하시는 모든 그런 회사의 취업을 꼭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저도 오늘, 어, 저도 올해는, 어, 배우와 모델 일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음, 그런 일들에도, 음, 도전할 예상, 어, 예정이니까 <laughs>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좋은 밤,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